안녕하세요. 파라카요가 김민우입니다. 이번에 해볼 명상은 신체 이완 명상입니다. 신체 이완 명상은 요가 니드라 삼 단계 의식의 순환에도 나오는 기법으로 신체에 남아있는 긴장을 풀어주는 명상법입니다. 그럼 이제 자리에 앉거나 눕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눕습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눈을 감습니다. 자신의 자연스러운 호흡에 의식을 둡니다. 자신의 의식을 미간에 둡니다. 미간 앞에 빛을, 빛을 떠올립니다. 하얗게 빛나는 동그란 원을 하나 떠올립니다. 미간 앞에 빛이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들어옵니다. 오른손 검지손가락, 오른손 중지손가락, 약지손가락, 새끼손가락, 손등, 손목, 아랫팔, 팔꿈치, 윗팔, 오른 어깨, 오른 겨드랑이, 오른 옆구리, 오른 엉덩이, 오른 골반, 오른쪽 허벅지, 오른 무릎, 오른 오금, 종아리, 정강이, 발목, 발 뒤꿈치, 발바닥, 발등, 엄지발가락, 검지발가락, 중지발가락, 약지발가락, 새끼발가락. 이번에는 빛이 왼손 엄지손가락으로 들어옵니다. 왼손 엄지손가락, 왼쪽 검지손가락, 중지손가락, 약지손가락, 새끼손가락, 손등, 손목, 아랫팔, 팔꿈치, 윗팔, 왼 어깨, 왼 겨드랑이, 왼 옆구리, 왼 엉덩이, 왼 골반, 왼 허벅지, 왼 무릎, 왼 오금, 종아리, 정강이, 발목, 발 뒤꿈치, 발바닥, 발등, 왼 엄지발가락, 왼 검지발가락, 왼 중지발가락, 약지발가락, 새끼발가락. 이제 빛이 몸 뒤쪽으로 들어옵니다. 허리, 등, 오른 어깨뼈, 왼 어깨뼈, 오른 목, 왼 목, 목 뒤, 뒤통수, 정수리, 이마. 이제 몸 앞쪽으로 빛이 들어옵니다. 오른 눈썹, 왼 눈썹, 미간, 오른 눈, 왼 눈, 오른 귀, 왼 귀, 오른 광대, 왼 광대, 오른 볼, 왼 볼, 코, 오른 콧구멍, 왼 콧구멍, 인중, 윗입술, 아랫입술, 턱, 목 앞쪽, 가슴, 복부, 아랫복부, 오른 팔 전체, 오른 다리 전체, 왼 팔 전체, 왼 다리 전체, 머리 전체, 몸통 전체, 몸 전체에 빛이 들어갑니다. 이제 의식을 자신의 자연스러운 호흡에 둡니다.
어떻게 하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나가고 있었던 자신의 호흡의 의식을 둡니다. 이제 두 손 가슴 앞에서 모아 손바닥 비벼 눈 위에 올려줍니다. 다시 가슴에서 손바닥 모아 비벼 따뜻해지면 눈 위에 올려줍니다. 두 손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놓고 두 눈 천천히 떠줍니다. 이것으로 신체 이완 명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